자, 내가 연습장에 왔다 쳐요. 그럼 내가 이제 어떻게 연습을 하는지, 응? 그걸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. 어, 내가 이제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. 자, 방향은 뭐 어떻게 섰다 치고, 어디를 했어? 그러면 내 왼손 그립이, 왼손에 이 그립이 세 손가락이 제대로 그립을 잡았나, 오른손에 이 그립이 제대로 잡았나라고 먼저 이제 느껴. 아, 난 단단하게 잡은 것 같아. 힘도 많이 안 들어간 것 같아. 그 다음에 공을 보고 어디에서 딱 섰어. 팔을 딱 내려놨어. 그러면 이 왼팔, 왼쪽 어깨부터 왼손에 이 새끼손가락 여기 있는 데까지 내가 이런 기지개 쭉 피듯이 내가 쭉 뻗고 있는지를 내가 먼저 느끼는 거야. 이게 이렇게 쭉쭉 떨, 떨궈져 있는지, 힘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. 그래서 왼손 그립 잡고 오른손 그립 잡고, 어, 그립 괜찮아. 왼손 양팔이 쭉 더 다 내려져 있는지, 그 다음에 내 이게 겨드, 겨드랑이가 삼두박근이 내 몸하고 일치가 돼 있는지, 그런 거. 테이크백을 쭉 했을 때 내가 어깨가 많이 돌았는지 안 돌았는지. 아, 이거 어깨가 이렇게 좀 테이크백 할 때 확 이렇게 돌아야 되는데 아까는 좀 이런 느낌이었어. 어, 그러니까 어깨가 좀 덜 돌았던 것 같아. 자, 어깨 돌, 어깨 돌리는 거를 좀 유의하고, 테이크백을 쭉 할 때 여기를 밀어갖고 올린다. 그 다음에 돌린다. 쭉 올린다. 음. 좀, 그렇지. 어. 잘 된 것 같아. 근데 여기서 지금 내가 오른발을 빼갈 때 오른발을 디디는 거를 좀 약하게 디딘 것 같아. 자, 그러면 그립 잡고 양팔 쭉 내려뜨렸나 생각을 하고, 아크를 내 팔 길이를 다 이용해서 아크를 크게 테이크백을 하면서 오른발을 밑으로 밟어. 어, 그 다음에 머리는 앞에 봐. 음, 자, 이게 여기서 힘이 안 들어갔나 들어갔나 보고, 어, 괜찮은 것 같아. 그러면 여기 백스윙 top에서 여기서 다운스윙을 어떻게 할 거냐. 이 손잡이를 내가 손잡이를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나는 할 거야. 이렇게. 이, 이 손잡이를 끌어내린다는 이런 느낌으로 다운스윙을 할 거야. 음, 그런 느낌. 여기서 이런 느낌은 아니고, 음, 이렇게.
어드레스. 자, 그립의 느낌, 양팔의 늘어뜨림, 테이크 백, 음, 괜찮아. 테이크 백 치고 이렇게 갈 거야. 이렇게 갈 거야. 이거를 연습 한번 하고. 어디 갔어? 음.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야. 그럼 지금 내가 몇 가지를 신경을 썼지? 그립 뭐 뭐 뭐 뭐 뭐 뭐 이렇게 갖고 다 신경을 썼지? 자, 그럼 요번에 그 하는 거를 내가 신경 썼던 거를 다, 아, 잘 했어? 그럼 요번에는 테이크 백 여기서 그냥 팔만 내려갖고 친다라는 느낌. 음, 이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. 음, 이런 느낌으로. 팔만 내려갖고 치는 거야. 그런데 지금도 공이 잘 안 갔어. 왜 안 갔을까? 왼발을 안 뒤졌네. 왼발의 체중 이동이 안 됐네. 왼발을 테이크 백 할 때는 오른발을 밟고, 임팩트 때는 왼발을 밟고, 왼발을 밟는 거를 좀 신경을 써볼게. 그 전에 하던 거는 다 그냥 그대로 어, 잘 했다라고 어, 잘, 잘 된 것 같아. 왼발을 밟는 거는 신경을 좀 써볼게. 아, 좀 더 밟았는데, 조금 밟았는데 좀 늦게 밟힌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. 이거는 약간 슬라이스가 나지 않았을까? 아니? 아, 그래? 음. 그러면은 지금은, 자, 여기서 다운스윙을 할 때 왼발을 밟았는데, 어, 그리고 던졌는데 오른쪽 무릎은 그냥 있었어. 요번에는 한번 이렇게 붙여볼까? 붙이는 연습. 자, 붙이는 거를 공 칠 때 붙이냐, 공 치고 나서 나중에 붙이냐. 먼저 거는 칠 때 붙이는 건 약간 페이드 구질. 치고 나서 나중에 무릎을 붙이는 거는 약간 드로우 구질. 음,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자, 항상 그렇게 하고, 아, 좀 불안했어. 안 됐어. 다시.
아, 요번에도 무릎을 좀 붙이려고 그랬는데 좀 덜 붙었어. 다시금 무릎을 붙여서 다시 하고. 근데 여기 중에 내가, 아, 나는 잘 되는 이런 동작을 지금 여러 가지를 내가 연습을 하는데 어떤 게 잘 안 되는 것 같아. 그 안 되는 거를 좀 더 연습을 하는데, 다시 한번 원래 얘기하던 거를 내가 칠라 그랬던 샷을 치고, 여기서 공이 오른쪽 가고 왼쪽 가고 하는 거를 뭐 다른 것도 이유가 많겠지만, 내가 지금 여기 백스윙 top에서 느끼는 거는 내가 머리가 백스윙 top에서 머리가 그대로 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맞고 얘가 이렇게 가고 나서 내 몸이 나중에 돈다라는 느낌으로 치는 게 좋은, 좋은 느낌이 있었던 것 같아. 그러니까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때 머리를 최대한 오른쪽에 잡아놓고 친다라는 느낌. 그 대신에 그거를 하려면 왼쪽을 체중 이동이 안 되니까 체중 이동을 확실히 해주면서 그런 스윙을 한번 하는 거지. 팔자 펌핑 있어. 음. 잘 간 것 같아. 다시 머리 잡아놓고 스윙이 잘 됐는데, 아, 이게 무릎이 잘 안 붙네. 발이 잘 안 세워지네. 무릎이 안 붙고 발이 잘 안 세워졌다라는 거는 체중 이동, 이동이 덜 됐다는 얘기야. 그러니까 자, 연습장에서 지금 나 혼자 있는 거야. 나 혼자 지금 내가 혼자 주절주절 떠들면서 내가 연습하는 거야. 혼자. 어. 계속 맨날 이렇게 연습하는 거야. 자, 왼 양팔을 이렇게 떨어뜨렸는데 내가 어디를 했을 때, 아, 이 자세가 내가 조금 무슨 말 타는 자세인가? 그러니까 한번 엉덩이를 뒤로 더 빼고 이렇게 한번 해볼까? 이렇게 치면 어떤 느낌이 들까? 아, 이렇게 하니까 어, 체중 이동이 전에하고 좀 다른 발의 느낌이야. 마음에 안 들었어. 다운스윙 때, 다운스윙 때 몸이 약간 이렇게 돌, 먼저 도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요번에는 백스윙 top에서 다운스윙 할 때 최대한 몸이 안 나간 상태에서 팔만 먼저 보내갖고 때린다 라는 느낌으로.
양팔 늘어뜨림, 그립의 악력의 힘 적당하고. 아, 이게 진짜 졸, 졸라 잘 맞은 건데 훅이 나네. 응. 어쨌든 이게 연습이지만 내 지금 맞는 느낌은 나쁘지 않았어. 이게 왜 훅이 났냐면 끝에 맞아서 조금. 그리고 훅이 났다는 거는 내가 이 왼팔을 좀 이렇게 좀 놔서 내치지 못했다는 그런, 그런 것 때문에 훅이 난 거고. 다시 내가 지금 말을 좀 하고 치니까 숨이 좀 가빠. 그런데 필드에 가서 내가 아, 누구를 어떤 상황 때문에 어떠한 특정한 일 때문에 내가 샷을 늦게 하게 됐어. 근데 막 뛰어가 갖고 막 와서 아, 공 쳐야지, 아, 쳐야지. 그러면 이렇게 쓰면은 미스샷 나는 확률이 되게 많아. 그러면 이때는 어떻게 되냐면 막 왔어. 아, 쳐야지. 그래서 음, 음, 이렇게 내가 호흡을 빨리 내가 가다듬을 수 있어야 돼.
세상 제일 잘 맞았네요.
이것도. 그래서 이 숨도 되게 잘 쉬어야 돼. 그런데 이 지금 내가 얘기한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 해당하냐면 다 기본기에 해당이 되는 거야. 기본기. 어떤 누구의 영상 보면은 어떤 거를 얘기를 하지만 말만 다르게 할 뿐이지 그런 내용들이야. 전부 다. 볼 포지션, 볼 맞히는 거. 자, 이 정도. 음. 그래서 그립 잡고, 잡고, 웨그를 한번 이렇게 나는 여기서 이렇게 칠 거야. 체중에도 백스윙, 다운스윙, 백스윙, 다운스윙, 백스윙, 다운스윙. 이거를 지금 이렇게 얘기하지만 내가 남들 모르게 나만 알 수 있게 잔발로, 잔발로, 잔발로 이거 하면서 웨글도 같이 하고, 음, 나는 이렇게 이렇게 칠 거야. 덜 맞았다. 이제 힘들어. <laughs> 이렇게 계속 연습을 하는 거야. 내가 지금 한 것 중에 내가 지금 잘 안 되는 부분이 뭔가, 아, 그것만 더 연습을 해야지. 자, 나머지는 난 잘 돼. 그러면 백스윙 때 내가 어깨 회전이 덜 되는 것 같아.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를 밀면서 쭉 밀면서 이렇게 최대한 밀려가지고 백스윙을 한다라는 느낌. 그래서 여기서 팔만 내려갖고 친다는 느낌. 쭉 해서 팔만 내려갖고 친다는 느낌.
거리는 덜 갔지만 세상 똑바로 가거든, 이게. 그럼 이거는 어떻게 친 거냐? 백스윙에서 아무것도 움직이지 말고 이것만 내리면 저렇게 가는 거지. 그거를 내가 연습하라는 거지. 그 와중에 여기서 아무것도 움직이지 않고 팔만 내렸다고 하지만 뻥이지. 왜냐? 체중 이동을 난 조금 했어. <laughs> 공 때리려면 체중 이동 무조건 해야 돼. 무조건. 양발을 내가 이렇게 붙여놓고 스윙을 한다지만 그래도 그냥 이렇게 땅 때렸어. 지금도 된 거야, 이게. 땅 때렸어. 어, 지금 이게 간 거야, 이게. 체중이 된 거라고. 양발을 붙여놓고 때리라고 해서 체중 이동이 안 되진 않아. 다 돼. 그렇지만 내 안에 내면에서 그냥 나만 알 수 있게 남들은 모르게 하는 거지. 이렇게 치는 거야. 이게 뭐 어렵지 않잖아. 백스윙 갔다가 탕! 끝! 보면 어, 저기 가고 있네. 이게 이제 발 붙이고 떨구는 연습 하는 거지. 발 붙이고 떨구는 연습. 빵! 다 저기 어딘가 맞아. 연습장 가서, 자, 그러면은 스크린을 가든 필드를 가든 내가 연습을 했어. 그럼 내가 이렇게 치면은 이게 몇 번이야? 어, 육 번이야. 육 번인데 이렇게 치니까 한 백오십이 갔어. 백사십이 갔어. 그럼 필드 가서 백사십 나왔다. 육 번 주세요라고 하고 이렇게 하고 땅 이렇게 치는 거야. 그럼 항상 저기야.